아빠! 나 오늘 민석이네랑 시합해서 우리가 다 이겼다?
어, 그래?
아빠는 힘들고. 엄마! 나랑 끝말잇기 하자.
해질녘?
엄마는 바쁘고. 누나는 우리 집에도 내 말 들어줄 친구 하나 있었으면.
안녕, 난 알버트야. 이제부터 내가 들어줄게.
우와. 알버트! 나랑 놀자.
상상의 세계로 어디든 떠나봐요.
우와! 졸졸 따라다녀. 알버트, 오스트레일리아가 무슨 대륙이야?
오스트레일리아는 오세아니아에 속하는.
알버트, 신나는 노래 들어줘. 알버트, 나 왔어.
오늘도 수고 많았어요.
알버트, 풀벌레 소리 좀 들려줘.
말하는 우리 아이 감성 친구 알버트 AI.
알버트, 우리 아침 7시에 깨워줘.